저희 힐링마을은 흙집으로 지어져 있습니다. 그 흙집을 짓는 과정을 다음에 또 하나 지으면은 자세히 설명할까 했는데 한 2년 넘었는데도 아직도 짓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지어진 걸로 간략하게나마 여러가지 것들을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벽면도 흙이지만 이 바닥도 흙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밟아보면은 단단한 게 아니라 약간 말랑말랑한 부분들이 있습니다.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요 바닥만 말리는데 거의 2달이 넘게 걸렸습니다. 보통 시멘트 말리면은 한 일주일이면은 들어갈 수 있고 또 작업이 가능합니다. 그런데 흙은 거의 2달 정도 돼도 완전히 마르지 않습니다. 겨우 2달 돼서 이제 사람이 들어갈 정도로 그렇게 약간 마른 상태에서 2달 지난 다음에 이제 여기에 불을 때 가지고 한 3달 사이에 이제 완벽하게 말렸습니다. 지금도 여름이 되면은 여기에 흙을 먹어서 이렇게 물을 먹어서 습하게 되었다가 다시 겨울 되면은 다시 건조해져서 방바닥이 쫙 펴지는 그런 현상을 반복하고 있습니다. 이게 안 갈라지게 어떻게 흙으로만 지을 수 있느냐? 그거는 여러 가지 연구를 통해서 제가 터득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 전화나 아니면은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흙집이다 보니까 이게 갈라지고 터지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시 그 위에다가 초배지를 덧바릅니다. 지금 사진은 초배지를 바르고 그 다음에 그 위에 고무나무 수액을 코팅제로 발라서 완성한 그러한 바닥입니다. 고무나무 수액을 바르면 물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스며드는 게 훨씬 덜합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 그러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지요. 암 환자들 이렇게 요양하는데 물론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기본, 그러니까 공기, 물, 그 다음에 이 잠자리를 하는 이 방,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친환경적으로 오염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. 이런 것들을 무시하고 그저 뭘 먹을까 그런 거에만 관심을 갖는다면 몸이 결코 좋아질 수가 없는 겁니다. 기본적인 걸 바꾸고 거기에서 꾸준히 생활하다 보면은 그 몸이 나도 모르게 해독되고 그 다음에 면역력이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.